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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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다, 여기, 여기. 이 집 맞다, 이 집 맞아. 어? 뭐야? 찍고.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이거 방금 잡았어, 방금? 뭐지? 이거 뭐? 나이스.
망고죠? 아, 망고 냄새 난다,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햄맛 나요, 햄맛.
유튜브?
어?
유튜브?
코리아 파워 유튜버. 오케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들어보라고.
아, 이거.
닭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 꼭기요. 꼭기요.
양파.
장닭, 장닭.
우와. 바로 잡아서 하는 겁네.
그래, 바로 잡으니까.
아, 영남에 또 저한테.
와. 대박, 대박. <laughs> 꼭 끼워, 꼭 끼워.
야, 이거 쑥 같은데, 쑥? 쑥이야, 이거?
그러니까, 쑥. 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네, 사이즈가. 살아있네. 아, 아우, 죽이네요.
살코기 이렇게 살아있고, 지금. 와.
자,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좀 향신료 맛이 좀 나요. 닭목 껍데기. 오! 오! 알, 똥집, 간인가? 필요합니다, 이거. 이 닭알, 이거 닭알.
계란? 아, 그 전에, 계란 전에.
그래.
장닭은 달걀이 없는데. 뭐지?
닭간. 와, 대박, 진짜 맛있다, 이거. 닭 콩팥. 계란, 계란. Nope. 계란이 원래 동글동글한데. 아, 이거 계란 아닌갑다, 이거. 고환, 고환. 어쩐지 막 터지더라고, 입에서 막. 아. 어? 아, 진짜.
어쩐지 애가 핏줄이, 피부가, 애가 신선하더라고.
방이 이마이구나.
아, 세종대왕님
와우.
이거 좋은 거네, 이거. 많이 먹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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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져가라, 빨리. 이거 없어도 못 먹는 거다, 지금. 또 먹어야 돼.
딱 있네, 그게.
그럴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어! 막 끓여, 막 국물이 막, 어우, 아, 뜨거운 거 빼고는 괜찮아. 나이스. 젖도. 발음 이상한데, 젖도. 75만 5천 원.
맞다, 75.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죽겠어. 알콜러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뿌잉.